제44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왕은 왕인 까닭에 안 길로 이문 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귀례와 모든 윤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의 모든 가정한 일이 족하니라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히므로 너희의 모든 가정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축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의 사람을 두어 너희 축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 일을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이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 들어 성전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종 들어 백성의 본죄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 들게 되리라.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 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의 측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들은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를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이사람 제사장들은 내성소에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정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며 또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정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 그들이 안뜰문에 들어올 때나 안뜰문과 성전 안에서 수종들 때에는 양털 옷을 입지 말고 가는 배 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 배 관을 머리에 쓰며 가는 배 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에게로 나아갈 때는 수종들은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지니 이는 그 옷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 그들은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며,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도 말고, 그 머리털을 깎기만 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이든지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족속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종사는 일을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는 내 법도와 윤례를 지킬 것이며 또내안식일을거룩하게 하며 시체를 가까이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로돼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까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더럽힐 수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칠일을 더 지낼 것이요 성수에서 수정들기 위해 안뜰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죄제를 드릴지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그 기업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들은 소주와 속죄제와속건제의 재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고재제물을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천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내 집에 복이 내리도록 하게 하라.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겨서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것이니라.